신약 성경을 보면요, 사도들이 안 믿는 사람이 처음 믿을 때나 초창기의 성도들에게 주로 성령을 받으라고 그랬어요. 그런데요, 시간이 지나가면서 성령을 받으라 하는 데서 성숙해라 이렇게 바뀌어요. 이번에 설문조사를 했어요. 물은 게 뭐냐면, 코로나가 확산되는데 교회발 코로나 확산이 몇 프로나 될 것 같으냐 그렇게 물었더니 48%라고 그랬어요. 근데 실제는 8%밖에 안 돼. 여기에는 오해도 있지만 동시에 후속 조치에 대한 한국교회 대응이 미흡했어요. 더 심각한 문제는 한국교회에 대한 신뢰도가 땅끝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면 왜 한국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불신하고 교회에 대한 혐오감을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느냐? 이유는 딱 하나예요. 교인들의 영적 성숙성이 수준 미달이에요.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들의 수준을 비교해 보니 안 믿는 사람보다 못하다 그래요. 이게 지금 현재 한국 교회의 독이 되고 있는 문제입니다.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전서 1장에 가서는 성도는 성숙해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성숙이라는 건 뭐냐? 우리는 보배로운 믿음을 가진 사람이다. 우리 같은 존재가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다. 그러면 신의 성품에 참여한다는 게 거룩한 성숙을 말하는 건데 그게 뭐냐? 구체적으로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는, 이렇게 세분화시켰어요. 이게요, 보이는 겁니까? 보이지 않는 겁니까? 안 보이는 내적 문제예요. 보이지 않는 내면의 성숙이 없으면 보이는 열매가 절대로 있을 수가 없어요. 이 말씀을 하시면서 뭐를 보여줘야 되느냐면 신앙의 성숙도를 생활 속에서 보여줘야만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게서 그 진정성을 보면 세상도 놀죠. 신약 성경에 숫자 나온 거는 사도행전 2장에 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모든 성도에게 내면의 문제를 얘기를 했어요. 신앙의 성숙도를 얘기했어요. 신앙의 성숙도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지금 누리도록 하는 생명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멈추지 않고 성숙해 가게 해 주옵소서. 그게 성령의 강력한 역사입니다. 하늘중앙교회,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성숙한 교회 모델로 쓰시는 복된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